코사인 x의 급수 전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요 코사인 x도 여러분들이 별도로 외울 필요 없습니다. 왜 외울 필요 없냐면 이번에는 요 사인 x 급수 전개를 미분하면 코사인 x 되죠. 그죠? 그래서 요걸 미분을 하면 돼요. 그대로 1, 자, 요거 미분하면 2 factorial 분의 x의 제곱. 그 다음 요거 미분하면 4 factorial 분의 x의 4승. 자, 요거 미분하면 6 factorial 분의 x의 6승. 자, 이런 식으로 요게 전개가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sin x의 급수 전개만 기억해 두면 코사인 x의 급수 전개는 우리가 저절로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내친 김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요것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sin 제곱 x의 급수를 전개하면 이건 어떻게 할 것인가? 요 sin 제곱 x는 우리가 알고 있기로 자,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x라고 우리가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코사인 2x를 우리가 생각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코사인 x의 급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코사인 2x의 급수는 x 대신에 2x를 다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적어보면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자, 코사인 2x의 급수 전개는 자, 이름 그대로 적어주고, 자, 여기에 우리가 2를 집어넣으면 2 factorial 분의 2의 제곱 x의 제곱. 자, 이렇게 되어지고, 그 다음 4 factorial 분의 2의 4승 x의 4승. 자, 마이너스 6 factorial 분의 2의 6승 x의 6승. 자, 이런 식으로 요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요거 뭐 정리하는 건 여러분이 할 수 있으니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그러면 코사인 제곱 x는 어떻게 될 것인가? 코사인 제곱 x는 2분의 1 플러스 우리가 알고 있기로 코사인 2x라고 알고 있죠. 그럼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 2분의 1에다가 플러스 2분의 1 코사인 2x의 급수 전개를 이렇게 가져오면 되죠. 그러면 요 자리에 요거 똑같은 요만큼을 여러분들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우리가 코사인 제곱 x의 급수 전개도 우리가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급수라고 선생님이 말하는 거는 꼭 암기를 하자. sin x의 급수 전개, e의 x승의 급수 전개 이런 것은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우리가 예제 5번의 매크로린 급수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자, 요거는 1 플러스 x분의 1인데 물론 요거도 여러분들이 요만큼을 무엇으로 fx라고 두고 요걸 한 번 미분한, 요걸 여기다 0 대입한 값을 가지고 여기 가져오고 한 번 미분한 데다가 요 놈을 찾고 두 번 미분한 값에서 요 놈을 찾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런 분수식은 미분이 여의치 않죠. 좀 어렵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굳이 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1 플러스 x분의 1이라는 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1 빼기 마이너스 x분의 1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럼 이렇게 표현하면 이거는 우리가 마이너스 x만큼을 공비로 하고 초항이 1이고 마이너스 x만큼을 공비로 하는 소위 등비급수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얼마라고요? 첫 번째 항은 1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x인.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그냥 쓸 수 있죠. 첫 번째 항, 이제 공비가 마이너스 x는 여기다 마이너스 x를 곱하면 두 번째 항. 다시 여기다 마이너스 x를 곱하면 세 번째 항. 다시 여기다 마이너스 x를 곱하면 네 번째 항. 자, 이런 식으로 요와 같은 급수는 우리가 등비급수임을 이용해서 우리가 매크로린 급수를 이렇게 빨리 찾아줄 수 있다는 거죠. 굳이 여기다 일일이 미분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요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요걸 알아야죠. 만약에 ln 1 플러스 x라고 하는 요 급수 전개를 해보라 하게 되면 우린 요것도 일일이 하는 게 아니고 1 플러스 x분의 1을 적분하면 ln 1 플러스 x가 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것을 기본 급수로 해가지고 요걸 전개를, 요걸 적분해 주면 되죠. 1을 적분하면 x. 자, 적분하면 2분의 1 x의 제곱. 자, 적분하면 3분의 1 x의 3승. 적분하면 4분의 1 x의 4승. 이런 식으로 1 플러스 x분의 1 요 매크로린 급수를 적분해가지고 우리가 ln 1 플러스 x의 급수를 우리가 찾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 교재 내친 김에 8번 문제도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예제 8번 문제. 자, 오늘 우리가 이제 테일러 급수나 매크로린 급수를 전개하는 방법, 그 급수를 구하는 방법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지금 연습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 교재 예제 8번 문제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기는 이제 테일러 급수를 구하라 그렇게 돼 있죠. 그 주어진 이번에 이 함수는 자, x의 4승, x의 제곱, 자, 플러스 1. 그리고 우리가 a의 값은 마이너스 2로 이렇게 우리가 주어졌죠. 그러니까 요 자리에 a 자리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은 소위 x 플러스 2의 오름차순으로 이걸 한번 적어보라는 거죠. 그럼 요 경우는 우리가 이게 다항함수인 경우는 이 미분을 내려가다 보면 미분하면 네 번 미분하면 그쵸? 상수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무한히 나가는 급수가 아니고 딱 제한이 되죠. 그쵸? 유한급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요걸 우리가 편의상 f prime x도 먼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4x 3승 플러스 2x. f2 prime x라고 하는 것은 자, 12x의 제곱 플러스 2. 자, f의 3 prime x라고 하는 것은 24x. 그리고 f의 4 prime x라고 하는 것은 24가 되어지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고자 하는 요 fx의 급수 전개는 먼저 f0에, 자, f-2에 해당되는 값을 먼저 생각해요. 여기서 f-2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니까 16하고 4하고 1이니까 이게 21이 되어지죠. 그럼 요 자리에 오는 것은 뭐다? 21이 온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자리에 오는 것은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f prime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얼마죠? 마이너스 32에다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36이죠. 그러니까 요 자리에 마이너스 36이 오니까 마이너스 36 x 플러스 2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요거는 뭐죠? f2 prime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것은 요게 48에다가 2가 되면 50이죠. 50. 그럼 요 자리에 50이 오는데 2팩으로 나누었으니까 실제로 뭐가 죠? 25가 오죠. 25x 플러스 2의 뭐다? 제곱. 그 다음 이제 요 사실로부터 f3 prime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게 48이 되어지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48을 3 factorial 6이죠. 6으로 나누면 요거 마이너스 48 6으로 나누면 뭐죠? 마이너스 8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8 x 플러스 2의 세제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f의 4 prime의 마이너스 2라는 것은 상수니까 그대로 24죠. 그럼 요 24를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모가 4 factorial이겠죠. 4 factorial이라는 것은 24니까 24를 24로 나누면 1이죠. 그래서 요것은 x 플러스 1x 플러스 2의 4승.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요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거기에 나와 있는 예제 9번, 예제 9번하고 예제 10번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자세한 풀이는 선생님이 첨부 파일로 붙여 놓을 테니까 첨부 파일을 여러분 참고하시고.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테일러 급수와 매크로린 급수의 전개하는 방법들, 기본 급수는 좀 암기하자고 그랬죠. 자, 요거에 대한 얘기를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테일러 다항식이라는 게 있는데, 또는 뭐 테일러 급수에 우리가 보통 또 부분합이다라고도 얘기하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용어의 문제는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테일러 급수라는 것을 쭉 전개해 나갔을 때에 x-a의 1승, 2승 이렇게 하다가 무한히 나가는 거죠, 원래는. 그런데 이렇게 x-a의 n차 항까지, n승까지 이렇게 딱 잘랐죠. 여기서 멈췄죠. 이렇게 멈추었을 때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n번째, n차식까지만 고려한 것을 테일러 다항식 또는 테일러 급수의 뭐다? 부분합이라고 우리가 불러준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x equal 0에서 함수 fx가 e의 x승으로 뒀을 때 요 e의 x의 테일러 다항식을 구하라. 그럼 우리가 아까 e의 x승의 급수 전개를 봤죠. 요 1 나오고 그 다음 요게 자 x의 1승 그 다음 2 factorial 분의 x의 제곱, 요거 암기하자고 그랬죠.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게 어디에서 멈추면 n factorial 분의 x n승, n승가 딱 멈추었을 때 이것을 우리는 뭐다? 테일러 다항식이라고 불러준다는 거죠. 자, 요걸 e의 x라 쓰면 안 되고 여기 용어대로 여기에 tnx. 자, tnx. 자, 요렇게 우리가 적었을 때 요것을 요 함수 e의 x승의 테일러 다항식이라고 요렇게 불러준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이겠죠?